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다 같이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목련과 매화가 피었습니다. 이 목련은 하얀 자태를 뽐내고 있고 매화는 진한 향기를 내뿜습니다. 이 겨울에는 모든 것이 죽은 것 같았습니다. 현, 언제 봄이 와서 푸른 새싹이 돋아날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습니다. 강원도에는 폭설이 내려서 봄이 오지 않을 것 같더니 꽃들이 피기 시작합니다. 긴 겨울을 이겨내고 화사하고 아름다운 꽃들이 핍니다. 사람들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겨울에는 식물이 죽은 것 같습니다. 봄이 오지 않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 싹이 나고 꽃이 핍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지만 죽은 후에 부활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이 보였습니다. 제자들이 낙심하며 좌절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이 허망하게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모든 꿈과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왕이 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좌우에 누가 앉을 것인가를 놓고 경쟁했습니다. 누가 예수님 다음으로 이인자, 삼인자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하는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잡아 죽인 것 같이 제자들도 잡아 죽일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희망의 소리가 들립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당황스럽고 혼란스럽습니다. 제자들이 저녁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직 두려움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장정 열 명이 모였는데 문을 다 걸어 잠가 놓았습니다. 혹시나 유대인들이 습격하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와 두려움으로 꽉 차 있습니다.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문을 다 잠가 놓았는데 예수님이 두려워하며 떨고 있는 제자들을 방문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문을 다 잠가 놓았는데도 들어오십니다. 예수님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에게 인사하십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주님의 첫 인사는 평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셔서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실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은 도망가고 여인들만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의리가 없고 용기가 부족했습니다. 예수님은 너 그때 왜 도망갔어? 베드로 너는 왜 부인했어? 맹세하고 저주까지 했지 하면서 제자들의 이런 약함을 책망하거나 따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말없이 제자들의 약함을 덮어주십니다. 제자들의 허물과 배신을 꾸짖지 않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과 약함을 덮어주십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우리는 더러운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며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평강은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평화로도 번역하지만 안녕이 더 잘 어울립니다. 어떤 두려움과 공포, 긴장과 위협이 없는 아주 이상적인 상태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빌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혹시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감옥에 갇히거나 죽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죽기 전에 평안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평안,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평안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이 세상의 부와 권력이 평안을 줄 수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든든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몰려와도 많은 재물이 산성과 같이 그를 보호해 줍니다. 그러나 이런 평안은 잠시이며 순간입니다. 이 세상과 함께 사라질 평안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다릅니다. 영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평화를 누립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은 주님이 그 죄의 담을 치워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지성소와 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신 장소입니다. 대제사장만이 속죄일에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도 자신을 정결하게 한 후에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으로 이 휘장이 쫙 찢어졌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믿는 사람들은 대제사장이 아니어도 하나님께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평안이 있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삶에도 평안을 주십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신 것처럼 삶을 두려워하는 우리에게도 평안을 주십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아무 두려움이 없을 것 같은 젊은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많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직장에 취직할 것인가 하는 염려와 두려움이 있습니다. 한참 일할 사십 대도 걱정이 많습니다. 언제까지 직장을 다닐 수 있을까? 은퇴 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돈이 많은 부자이며 명예가 있고 사회에서 잘 나간다 해서 염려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의 욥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거부였습니다. 동양 최대 갑부였습니다. 아들 일곱과 딸 셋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아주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람에게도 두려움과 무서움이 있었습니다. 욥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합니다. 평소 건강하고 부하게 잘 살고 있었지만 두려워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혹시 파산하지는 않을까? 혹시 내 몸에 병이 생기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서워하는 것이 결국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보면 아무리 부자이고 건강해도 높은 권력이 있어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혹시 암에 걸리지는 않을까? 회사가 경제적으로 파산하지는 않을까? 직장이 좋아도 혹시 이번 승진에서 제, 제외되지는 않을까? 해임을 당하지는 않을까? 이런저런 걱정과 두려움이 떠나지 않습니다. 목에 조금만 이상이 있고 이물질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은 별의별 생각을 다 합니다. 혹시 암은 아닐까 하는 괜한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는 시대가 불안합니다. 경제와 국내의 정치가 불안정합니다. 여기에 기후변화가 심해서 날씨도 아주 불안정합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부활하신 주님의 첫 인사는 평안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평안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고난과 환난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참된 평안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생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다. 주님이 없는 평안은 임시적이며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실 때 참된 평안이 우리의 삶에 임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 평안이 어떻게 왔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합니다. 우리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참된 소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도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멀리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 표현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지리적으로 보면 우리나라는 아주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가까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한반도에까지 전파되었습니다. 우리는 유대인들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던 사람들입니다. 사실 과거에는 유대인들의 존재조차 모르고 살던 사람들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유대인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유대인들을 처음 보았을 때 정말 신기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실제로 보았습니다. 성경에만 나올 것 같았던 유대인들이 우리와 같이 이 땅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은 섞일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괴로, 개로 취급했습니다. 그들의 법에 따르면 유대인은 이방인과 교제할 수 없습니다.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둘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멀리 있던 우리와 같은 이방인이나 가까이 있던 유대인이나 예수를 믿어 평안을 얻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인사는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평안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인사를 빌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산업과 가정과 건강에 평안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서 찾아온다면 모든 사람이 놀랄 겁니다. 어안이 벙벙할 겁니다. 제자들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도저히 믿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사느냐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심하는 제자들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친히 몸의 상처를 보여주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제자들에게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제자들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못 박히신 손과 창에 찔리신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스스로 입증합니다. 완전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줍니다. 누가복음은 더 자세하게 말해줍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두려워하며 의심합니다. 혹시 우리가 보는 것이 영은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도저히 믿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자신을 만져보라고 확인시켜 줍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의심을 불식시키기 위하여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만져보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확인을 시켜줍니다. 연약한 제자들을 친절하게 도와주십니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난 일이 잘 믿어지지 않는 사실이라는 것을 아십니다. 의심을 넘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부활은 인간의 이성과 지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인간의 지식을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기독교는 이성과 지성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종교가 아닙니다. 이래서 세상 사람들은 비합리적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비이성적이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사람과 똑같다면 뭐하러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없다면 믿는 사람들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릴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신앙은 이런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는 겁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의심 많은 신앙을 확인시켜 줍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이 손과 발을 보여주시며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확인하고 기뻐합니다. 부활의 신앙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용기를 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사람들이 변합니다. 존재 자체가 영향을 받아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 전에 제자들에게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제자들은 기뻐할 것입니다. 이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성도의 기쁨입니다. 부활의 복음이 참된 기쁨의 소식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다시 살 수 있다는 참된 소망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마지막 날에 일어날 성도들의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하십니다. 사망 권세를 깨고 부활하신 분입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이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 수 있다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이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이 있습니다. 사업이 성공하면 기쁩니다. 아버지의 사업 성공에 온 가족이 기뻐합니다. 그러나 이런 기쁨은 잠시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사업 성공이 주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영원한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기뻐합니다. 성도들이 구원받은 이후에 가장 큰 변화는 평안함과 기쁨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운전하고 가다가도 찬송이 나옵니다. 일하다가도 찬송을 흥얼거립니다. 저절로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영원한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사업에 실패한다 해도, 병에 걸려서 이 병원에 입원해 있다 해도 이 영원한 기쁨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래서 성도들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뻐합니다. 장차 우리가 누릴 영원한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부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은 이 땅의 고난과 어려움을 견디며 이길 수 있는 기쁨과 힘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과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 속으로 파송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파송받은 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선교사로 오신 것입니다. 선교사로 오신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이래서 제자들은 기쁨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러 다닙니다. 제자들의 마지막은 순교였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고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끊임없이 사람들을 파송합니다. 복음을 받으면 복음을 또 전합니다. 복음이 들어가서 교회가 서는 곳마다 그 교회에서 다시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복음의 빚을 졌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마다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십니다. 저는 처음에 사실 선교에 그렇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주위에 가까운 친구들이 선교사로 많이 나갑니다. 형이 선교사로 나갑니다. 이래서 이제 관심이 생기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어보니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래서 할 수 있으면 선교사를 도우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보낸 분이 있고 보냄을 받은 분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냅니다. 이것을 보면 선교는 보내는 자와 보냄을 받은 자가 있어야 합니다. 복음을 받은 자라면 선교사를 보내든지 아니면 자신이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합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우리가 선교지로 가든지 아니면 선교사를 돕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선교사를 보내는 것은 교회의 핵심 사명입니다. 이 선교사에게 동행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십니다. 제자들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도 함께 보내십니다. 제자들이 외롭지 않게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십니다. 숨을 내쉬는 행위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하신 행동을 기억하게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합니다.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사람의 코에 생명의 숨, 호흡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러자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흙으로 만든 사람이 생각하고 말하고 움직이며 먹고 마십니다. 하나님의 숨이 사람을 살아 움직이게 합니다. 이래서 우리가 숨을 쉬는 동안에는 살아 있습니다. 그러나 숨이 끊어지면 죽습니다. 더 이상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호흡에 사람을 움직이며 활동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숨을 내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여러 차례 성령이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신 후에, 죽고 부활하신 후에 새로운 보혜사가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보혜사는 성령의 다른 이름입니다. 위로자, 돕는 자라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복음을 믿는 자들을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성령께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사람에게 생명을 주었듯이 성령께서 새 생명, 영생을 주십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또한 성도들과 함께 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리니 합니다. 성령께서 영원히 성도들과 함께 하셔서 도와주십니다. 성령께서 또한 우리를 가르치시며 생각, 생각나게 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 보혜사는 진리의 성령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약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성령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도전하시며 충동하시는 겁니다. 사람은 악으로 기울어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선한 것보다는 악한 것에 더 끌립니다. 악한 것을 더 선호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세상은 끊임없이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속화의 유혹이 거셉니다. 악한 마귀는 이런 상황을 부추기며 우리를 시험합니다. 우리를 자꾸 악의 세력으로 이끌어가려고 합니다. 성도들이 약한 세상에서 살면서 이런 유혹과 시험을 늘 받습니다. 이때 성령 하나님께서 자꾸 말씀으로 우리를 도전하십니다. 말씀이 생각나게 합니다. 우리의 양심을 자극하여 악을 멀리하며 버리게 합니다. 여기서 충돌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악한 성향과 세상은 우리를 악으로 끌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하게 경건하게 살 것을 요구합니다. 성령께서 자꾸 자극을 줍니다. 거짓말하지 말라고, 음란한 것을 보지 말라고 충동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느 쪽으로 기울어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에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유혹과 즐거움을 추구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이 오셔서 새 창조의 사역을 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호흡이 있는 동안 살아있는 것처럼 성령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거룩한 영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며 인도하십니다. 이래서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성령을 따라가려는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을 주심으로 제자들을 새롭게 하십니다. 제자들은 성령을 받기 전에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자 사람이 변합니다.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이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할 용기를 주십니다. 전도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용기를 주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을 주시는데 영적 분별력을 주십니다. 진리를 분별합니다. 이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합니다. 이 능력은 이성과 의지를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어보고 묵상하려는 생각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게 합니다. 진리의 성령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거짓과 어떤 것을 버리고 진리에 관심을 기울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데 사용하며 기도하도록 우리의 생각을 인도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성령을 따라 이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 수 있는 용기를 주십니다. 세상을 따라 세속적이며 정욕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게 하십니다. 물질의 시험과 쾌락의 유혹을 이길 힘을 주십니다. 성령 충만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과 소망을 주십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힘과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이렇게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에게 악을 행하고 해코지를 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며 갈구는 사람에게 넓은 마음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십니다. 세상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사는 것이 아니라 힘있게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도록, 경건하게 기도하며 살도록 성령을 주십니다. 거룩한 영이 우리의 삶을 거룩의 길로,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성령을 힘입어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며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